아, 키링. 너? 잠깐만, 혼자 세 개 가져가시면 어떡합니까? 오늘 룰렛을 돌릴 게 아니라 로또를 샀어야 되지 않나. 아니, 이성꽝이 나오고 일성 키링이 나온다고? 얼탱이가 없네. 어? 아! 나 방금 전기 충격 왔어. 아니, 키링 너무 잘 나오잖아. 아니, 내가 오 퍼센트로 해놨는데. 장 눌렀고요. 아, 내 뒷골. 야, 실제 사람이 맞는지 인증해야 할 필요가 있다잖아. 니네 이렇게 바꾸니까 계정을 인증하래잖아요. 너, 너 맞아? 해킹 당한 거 아니야? 이렇게 물어보잖아, 얘네가. 어이가 없네. 민방위를 이제 총도 안 주고 경관봉 준다고? 아, 그래? 총을 안 줘? 사격은 하지 않아요? 예비군 가면? 사격이 재밌는 거야. 나도 사격은 해보고 싶어. 약간 실탄 쏴보고 싶어. 예비군 훈련장에 돈 주고 사격할 수 있게 된다고? 막 나 혼나는 거 아니야? 누가 총 그렇게 잡으라고 했어! 이러면서 어깨 다 나가고 싶어! 이러고 혼날 것 같아, 거기 가면. 달고나한테는 사랑의 총알을 쏘겠습니다.
사랑의 총알을 쏘겠습니다.
빵야. 어, 뭐지? 날 사랑하긴 했니? 그 대사 나올 그 타이밍 아니야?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남자는 약간 헛웃음 짓고 있고 여자는 정색하고 있잖아. 오빠, 오빠 지금 뭘 잘못했는지 몰라? 미안해. 또 그런 식으로 넘어가려고 하지. 미안하다고 하면 다야? 지금 오빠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잖아. 딱 그 장면 아니야? 볼빵빵도 되고요. <laughs> 메론도 됩니다. 다 된다. 다 된다고. 메론도 되고 볼빵빵도 되고 다 됩니다. 스님 많이 잊을까만. 아! 뭔가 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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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 미친 거 아니야? 야야야야. 야, 잠깐만. 너무 세잖아. 야, 이거 쓰리디 할 때 때리는 거 하면 안 되겠는데? 미쳤는데? 아! 야, 이건 아니지. 아, 아파. 뒷목 땡겨. 어, 야, 나 머리카락이 뚫린 거 아니냐? 이거 뭐야? 어디 머리카락이 내 머리에 들어간 거야? 어떡해, 이거? 야, 이거 어떡해? 오려놨잖아. 바보털 생겼다. 어, 정상으로 돌아왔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역시. <laughs> 야! 아, 배가 민초요. 그거, 그것도 맛없더라. 아, 팬케이크는 아니지. 아니, 애교 부리는 게 아니라 이거 치를 떠는 거예요. 치를 떠는 거라고. 으, 이렇게 떠는 거. 키? 나 키 백육십칠. 남성치고 가벼우시고. 아, 나 언제 범위욕 됐지? 제 신체 사이즈가 왜 궁금하신데요. 발은 안 돼. 발만 노리는 변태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 키는 이미 적혀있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루나입니다. 누가 이렇게 방송하라 해서 여신은 뒤에도 눈이 달렸어. 이 자식들 딴짓하고 있지. 나는 뒤통수에도 눈이 달렸어. 조심해. 아, 보인다 이 말이야. 너도 조심해. 너네 말이야. 뒤에 너네. 이게 내가 먹을 걸 앞에 대면 이걸 혀로 인식한다니까?
이렇게 빨리 나왔다 들어가는 건 내 혀가 아니야. 봐봐라. 아. 이렇게 된다니까. 얘가 혀를 인식한다니까 이렇게. 능지까지 그승이 그청이고 싶진 않아요? 음, 자꾸 그렇게 한 명씩 빠져나가면 나 서운한데? 우리 같이 그스 그청하기로 했잖아. 합의 봤는데 왜 자꾸 뭐라고 해? 왜 자꾸 한 명씩 빠져나가는 건데? 그렇게 다 나가면 나는 누구랑 놀아. 들어올 땐 맘대로 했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. 내가 주먹을 들게 하지 말란 말이야. 얌전한 여신을 자꾸 화나게 해요. 이놈들. 퐁 내가 흰구리 퐁퐁이다. 내가 모니터 깨고 너네 딱밤 때리고 도망갈 거야. 아이 겨드랑이. 아이나 변태 자식. 아이 맘대로 손도 못 들겠네. 더러워. 너네 오늘따라 유난히 더럽구나. 그런 놈들인지는 알고 있었다만 오늘따라 유난이네. 너네가 더러운 거지 내가 더러운 게 아니야.